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인천시에 있는 명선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 최금희입니다. 저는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온돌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편리한 서양식 침대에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동양식 온돌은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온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온돌은 우리나라에서 오래전부터 사용해 온 난방구조로 아궁이에 불을 피우면 방바닥 밑으로 열기가 지나가면서 방바닥에 돌을 달구어 방 안을 따뜻하게 하는 난방구조입니다. 방 안의 공기를 따뜻한 공기로만 채워주는 벽난로 방식보다는 매우 좋은 방식입니다. 옛날 온돌집의 구조는 부엌에서 불을 피우는 아궁이, 불길과 열기가 지나가는 통로인 고래, 방 안을 따뜻하게 해주는 돌인 구들장, 그리고 열기가 빠져나가는 굴뚝 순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돌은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요. 돌과 흙 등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부엌에 있는 아궁이에서 음식을 할 때의 사용되는 불과 열기로 방을 따뜻하게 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부엌에서 불을 피우기 때문에 방에, 방 안에는 재나 먼지 같은 것이 나오지 않아 깨끗합니다. 방바닥의 돌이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함을 오래 유지합니다. 온돌은 사람의 몸을 따뜻하게 하기 때문에 몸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이상으로 따뜻하게 겨울을 지낼 수 있고 장점이 많은 우리나라의 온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